바다 맞아요. 초성을 보고 여름과 관련된 단어를 맞춰보세요. 바다 맞아요, 어머니. 한 마리나 세 마리. 어머니 몇 마리인가 볼까요? 홀, 짝! 하나 더 건져야지. 홀이 되는데? 홀! 성공하셨어요.
망고는 하나의 들고 가시면 됩니다.
어머니, 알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이런 그 게임을 여기서 많이 그때그때 그 맞는 게임을 이렇게 착안해가지고서 이제 그 회원들한테 베풀어줘요. 회원들이 해서 즐겁지, 또 이런 거 해서 건강에도 좋지, 또 친교도 되지, 여러 가지로 좋아요. 이런 것을 좀 적게 한다든지, 이걸 하기가 좀 조금 어렵고 그래서 잘 못하는 그런 데가 있으면은 우리 강서 타워로 와서 이런 걸 좀 배워갔으면 좋겠어요.
네.
아, 저는 망고를 먹었는데요. 맛있었어요. 근데 여기 형님들은요, 팥빙수 잡섰는데 맛있대요.
시중에 파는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?
당연히 맛있죠.
<laughs>
정성이 들어간 건데 안 맛있겠어요? 항상 감사하죠. 여기를 믿고 와서 이렇게 밥을 먹고 이런 것도 해주시고 그래서 건강에 좋고 아주 믿을만 해요.
대가비. 우와.
망고요.
망고하고 어머니 저기서 시리얼 같은 거.
돌림판을 돌려서 무작위로 더 상품을 얻어갈 수 있는 게임입니다. 팁보다는 그분의 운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약하게 돌리시는 것보다 좀 더 세게 돌리시는 것이 좀 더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
네.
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?
<laughs>
볼게요, 어머니.
네, 어머니 제일 큽니다, 이게.
네,
네, 맞아요. 제일 큰.
장바구니.
샌드위치!
크게 돌리세요.
아주 신선하고 좋았어요.
그 시중에 파는 것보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?
네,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.
어머니 오늘 돌림판 하셨는데 상품 어떤 거 받으셨어요?
네. 책갈피 받았습니다. 이 필요한 거였어요.
아, 필요한 거 얻은 거예요?
예.
네.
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늘 한결같은 자세로 굉장히 애쓰는 모습이 참 고맙고요. 기특하기도 하고. 사랑합니다.
어머니, 안녕하세요.
아버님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중복을 맞이해서 저희 가양타워에서 뽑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저희 보양식은 장어덮밥이고요. 장어를 드시고 그 기운으로 뽑기를 뽑으시면 저희가 정말 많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가양타워 오셔서 이런 이벤트도 하시고 함께 즐겨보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복날에는 닭이고요. 닭이 또 알을 낳고 알이 부화하면 또 병아리가 돼서 저희는 노란색 옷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회원님들이 장어덮밥 드시고 기운 팍팍 내시라고 선물도 준비했고요. 또 선물 받으시면 또 웃으시라고 저희가 컨셉을 또 준비해봤습니다.
자, 뽑아보세요.
뽑아보셔요.
자, 회! 하나, 둘, 셋. 아, 괜찮아, 괜찮아. 하하, 까꿍. 하나, 둘, 셋.
너무 맛있었어요.
다른 반찬들도 맛있게 다 드셨어요?
그러면요. 수정과도 너무 맛있고요.
아, 네. 오늘 수정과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
예. 근데 그 장어 속에 이것저것 다 넣어서 좋았어요.
네. 아,
김파래 같은 것도 있고.
아,
아, 그래서 아주 그냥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하나도 안 남겼어요. 아, 그러면요. 오늘 소도 예쁜 사람들 소고도 너무나 많죠. 늘 많아요. 늘. 정말 여기 직원들 너무 열심히 해요. 친절하고 열심히 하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요. 아주 여기 잘 들어왔어요. 아, 본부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
아버님, 어머니.
무더운 여름 건강하세요.